안녕하십니까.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. 어, 오늘 비가림 공사 삼 일차 어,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직 그 업자분들은 나오지는 않으셨는데, 어제는 저 석가래 가로대, 가로대하고 저 입구 쪽에 그 세워서 보강대, 어, 그 다음에 피스, 어, 그런 거 잡는 거를, 에, 박는 거를 작업을 하셨고요. 오늘은 저 위에, 어, 물받이? 물받이랑, 어, 물받이하고 또 저 비닐을 씌우고 나면은 저 이제 비닐이 날리니까는 그 비닐을 잡아주는 그 밴드, 어, 밴드를 작업을 하시는데, 이제 이분들 방식들은 그 전부터, 어, 그, 저 물받이, 아, 화면을 돌리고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먼저 물받이를 대고, 어, 이 라인은 이제 비닐을 씌울 거 아니에요. 씌우면서 우리는 저기니까, 어, 개폐식이에요, 개폐식. 어, 여기서 말아서 저 중간으로 올려놓는 거죠. 어, 올려놓게 되는데, 그 이분들 방식은 그전부터 그런 식으로 해왔는지, 예, 여기다 물받이를 대고, 어, 여기서부터 여기 한 삼십이나 사십 센티미터를 그 치마 비닐을 댄다 그러더라고요. 양쪽으로. 치마 비닐을 대고 난 다음에, 어, 그 치마 비닐 사이에다 뭘 박아 가지고 그 밴드를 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아, 그게 좀 뭐, 이, 이 라인과 전체 라인을 전부 다 이제 밴드를 쳐야 되니까, 아, 저 치마 비닐을 다 쳐야 될 거 아니에요. 이 전체 라인을 전부 다. 어, 그러면 공, 좀 지저분하고 또 이 라인에 또 치마가 쭉 돼 있으니까 이건 일 년 내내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, 계속. 어, 그래서, 어, 제가, 저는 그런 방식으로 다 할 생각을 안 갖고 있거든요, 지금. 어, 그래서 요거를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 제가 좀 머리를 썼어요. 어, 요게 우선 여기 제가 인터넷을 시켜가지고 하나 저 주문을 해놨는데, 요에 걸려 있는 거 하나 보이실래나 모르겠네요. 여기 쪼, 조그만 거 요거 하나 걸려 있는 거 있죠, 여기. 여기도 걸어 놓고 저기도 내가 임시로 하나 걸어 놔 봤거든요. 어, 요거를 미리 이렇게 껴서 저 볼트를 채워 놓고, 채워 놓고 물받이를 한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물받이 위에 구멍을 살짝 뚫어서 저기 위에 치는 고리가 있어요. 어, 링, 링이? 저게 무슨 용으로 나오는 거냐면, 비닐 옆에, 저 일반 우리 비닐하우스 옆에 보면은 저기가 있어요. 그 개, 개폐식이라고 해서 그 옆, 옆, 옆을 말아서 올리죠. 그런 용으로 다 저게 나온 건데, 그거를 저는 이제 요, 요런, 요쪽으로다가 이제 이용을 해보려고 그래요. 요거에다가. 어, 그래가지고 거기다 그 니, 링, 링을 강하게 조여서 그 저 고무 박힌까지 다 돼 있어요. 물 안 새요, 그게. 물받이를 뚫어서 하면은 거기 꽉 맞물려서 물은 밑으로 안 샌다고요. 어, 그거를 이용을 해서 파이프들은 밴드하고 어제 다 들어와 있습니다, 여기. 어, 오늘 아마 작업하려고 미리 이제 다 갖다 놓으신 건데, 아, 그걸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하려고 그래요. 이, 이분들 그, 이 농자재 그분한테도 설명을 드렸어요. 그런 방식으로다가 해도 된다. 어? 내가 그걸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겠다 해가지고 내가 시범을 다 보여줬어요. 이 업자분한테도. 그러니까 어, 그런 방식으로 해도 되, 되겠다라고 이제 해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그게 깔끔하고 깨끗하고, 어, 뭐 치마 비닐 여기 중간에 그냥 뭐 일 년 내내 쭉 늘어져 있는 것보다는 깔끔할 것 같아요. 아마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음에 뭐 연동식으로 작업을 하실 분들은 제가 그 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까는 그걸 보시고 그런 식으로다가 아마 작업을 진행하시면은 깔끔하고 뭐 비용면도 아마 덜 들 거예요. 이거 일일이 이 사이에다가 패드 다, 아, 패드가 아니라 그 패드죠. 패드 이쪽 하나 받고 이쪽 하나 받고 그 전체 저쪽도 양쪽에 다 되는 네 개가 들어가는 거죠. 여기 패드가 네 개가 들어가서 치마 비닐을 여기 다 대준다는 게, 아, 그거 비용면이나 또 이 외관상으로 보는 면이나 깔끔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깔끔한 방식으로다가 좀 고민 고민해서 그 방식을 좀 선택을 해서 해보려고 그러는 거니까, 어, 여러분들도 혹시 연동식으로 하시게 되면은, 어, 업자분들이나 직접 하시게 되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업자분들한테 맡기시더라도 그분들은 방식이 뭐 따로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밖에 이 개념이 안 돼 있어요. 근데 어차피 우리가 하우스는 우리가 하는 거니까 우리가 더 나은 방법이나 더 조금이라도 좀 저렴한 방법으로 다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그 방식을 요구를 해서 하셔야 돼요. 지금 저도 이거 직업 직접 내가 하려고 그러다가 어 뭐 보시다시피 나무들도 나무 많이 부러졌어요. 사람들 작업하면서 가지채 찢어지고 이 파이프도 막 떨어뜨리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 그랬는데, 어 어쩔 수 없이 나무가 많이 크고 그래가지고 어 업자분한테 맡기, 맡긴 건데 올, 올 한해 이걸 좀 마무리 지려고, 어 그러니까는 어, 여러분들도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좀 조, 나은 방법이 있으면은, 아, 요, 그게 더 나을 것 같으면은 선택을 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방향으로 해보세요. 그, 뭐 업자분들이 그냥 하는 대로 그대로 보는 것보다 어, 개선이 된 방법을 생각을 하셔가지고, 어, 우리가 직접 운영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머리를 짜내서 좋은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지, 옛날 뭐 하던 방식 그대로 그냥 어, 맡겨놓으면은 글쎄요, 그게 더 옳을지는 모르겠지만, 근데 제가 생각한 거는 제가 생각한 게 더 옳다고 생각을 해요. 더 깔끔하고. 나중에 그 설치가 되고 난 다음에 한번 그 영상 한번 보세요. 다른데 그 치마 대고, 나도 영상에서 이 연동식 해놓은 걸 봤어요. 그리고 천장을 보면은 이렇게 개폐식으로 돼 있는데 맨 위에도 막혀 있고, 또 이 물받이 쪽도 보면 비닐이 다 막혀서 이렇게 희한하게 돼 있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이분들도 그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. 그런 방식으로다가 이제 하시려고 생각이었었나 봐요. 근데 저는 원치가 않아요, 그런 방식은.